안녕하세요, 한배우입니다. 영화가 개봉될 때 보면은 아, 이 영화 정말 타이밍이 좋았다 하는 영화들이 있죠. 오늘은 그와 반대로 시대를 너무 많이 앞서가서 안타까웠던 영화 하나를 들고 왔습니다. 이 영화를 뽑은 이유는 일단 오프닝에서 말한 것처럼 지금 보면은 더 많이 와닿는 게 있는 그런 영화예요. 음악이나 다른 예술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그 작품을 보는 시기에 따라서, 그러니까 사회적 배경이나 그런 환경, 그리고 그 나이대, 또 어디서 보느냐, 누구와 보느냐, 그런 거에 따라서 이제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죠. 그런데 이 영화가 지금 온라인에서 다시 재개봉을 해야 된다, 다시 보니까 너무 재밌더라, 숨겨진 명작이다, 지금 재개봉하면 1000만 한다, 이런 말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, 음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역주행이라고 해서 그 스트리밍이 이제 많아지면은 그 역주행 순위가 가능하겠지만, 영화는 조금 재개봉을 하지 않는 이상 좀 힘든 것 같아요. 많은 영화가 미뤄짐에 따라서 재개봉을 많이 하는데 그 영화들을 보면은 진짜 명작들이에요. 정말 흥행 성적이 좋았던, 그러니까 여기서 명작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작품성도 작품성이지만 흥행 성적이 좋았고 다른 사람들이 이제 대중들이 많이 다시 찾을 것 같은 그런 영화들이죠. 근데 이 영화는 안타깝게도 시대를 너무 많이 앞서갔기 때문에 그때 크게 흥행을 하지 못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안타까운 영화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영화를 다시 보기 위해서 찾아보니까 티빙에서 유일하게 하고 있더군요. 그때는 그냥 재밌는 코미디 영화로만 봤었어요. 재밌는 코미디 영화로만 봤었는데 이게 그때 나이가 좀 어렸기 때문일 수도 있는데 지금에서 보니까 더 많이 와닿고 이게 재미가 있고 그리고 와닿는 그런 메시지가 있는데 그게 합쳐지니까 더 큰 재미 덩어리가 되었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이게 제가 어렸기 때문에 이해를 못했다라기보다는 그냥 지금 상황하고 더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는 아직 그렇게까지 막 딥하지 않았었는데 그게 조금 진행이 돼서 오히려 지금 상황에 더 보면은 더 와닿는, 공감이 가는 이란 뜻이죠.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
뭐가 그렇게 재밌었냐면은 일단 처음부터 끝까지 기발한 연출, 그러니까 아이디어, 그러니까 이거는 각본의 힘인 것 같아요. 시나리오의 힘. 그거를 쓰실 때 정말 그 감독님이 많은 생각을 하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, 그래서 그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신박한 아이디어, 와 저거 기발한데? 라고 하는 그런 장면들이나 뭐 그런 연출들이 나오기 때문에 지루할 틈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건데 뭐 저뿐만 아니라 다들 좋아하실 거예요. 불친절해요. 불친절하다는 거는 이게 제 표현인데 <laughs> 영화가 친절하면은 재미가 없어요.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영화라는 거는 보통 주로 한 사건에 대해서, 그러니까 모든 긴 얘기를 전부 다 하는 것보다는 그 중에 재밌었던 에피소드 한 사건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거라고 생각해요. 근데 친절한 영화들은 괜히 쓸데없이 그런 과거들을 다 주저주저 설명을 하려고 하고, 그리고 이게 이거야, 이게 이렇게 돼서 흘러가는 거야 라고 너무 친절하게 다 대사로서 장면으로서 설명을 해주다 보면은 당연히 지루해질 수밖에 없죠. 그리고 또 테이크가 길어질 것이고, 그래서 친절한 영화는 조금 매력이 없다. 근데 이 영화는 불친절하다. 그러니까 앞의 내용이나 뒤의 내용이나 뭐 이 사건이 어떻게 흘러가는 거, 그거에 대한 디테일에 대한 그런 설명이 없어요. 그냥 이 이야기의 주도권을 확실히 갖고 있다고 해야 되나? 그냥 너네들이 나머지는 알아서 상상하기를 바라는 거예요. 그런 뜻이죠. 그렇다고 해서 꼭 긴 영화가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. 긴 영화인데 정말 시간이 순삭되는 그런 영화들이 있어요. 그거는 정말
Life is all about art.